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삼 년 동안 하면서 느낀 점 세 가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제 능력치 자체가 좋아진 느낌이에요. 유튜브를 찍다 보면 애초에 어떤 걸 찍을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말을 할지, 썸네일은 어떻게 할지, 제목은 어떻게 할지, 이런 식의 수많은 의사결정을 해야 됩니다. 영상을 올릴 때마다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뇌를 쓰게 돼요. 그런데 뇌를 쓰다 보면 약간 근육처럼 발달하면서 점점 더 수월해지는 걸 느꼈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간접적으로 다른 부분에까지 영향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당연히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것도 있는데 저의 채널의 주제가 제 직업과 굉장히 맞닿아 있죠. 저는 수학영어 학원을 운영하면서 운영과 동시에 강사 역할까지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영어 공부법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영어라는 주제 속에서 굉장히 다양한 내용에 대한 생각 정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뭐 기본적으로 당연히 저의 분야니까 말을 잘 하겠지만, 뭐 상담을 할 때 우연히 제가 이미 생각 정리를 해놓은 유튜브 영상을 올려놓은 그 주제가 나오면요, 평소보다 훨씬 더 말이 잘 나옵니다. 당연한 거죠. 이미 생각 정리가 완료되어 가지고 영상까지 올린 상태니까요. 어, 그리고 판단력도 상승했어요. 어떤 거냐면 저한테는 이런 거죠. 아, 어떤 교재를 어느 타이밍에 쓸까, 수업을 어떤 식으로 운영할까, 이런 것들에 대한 판단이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뭐 일반적인 영역으로는 말도 조금 조리 있게 잘해진 것 같고, 삼 년 동안 하다 보니까 또 웃긴 거는 글쓰기 실력이 늘었어요. 제가 지금 이 영상은 대본을 안 썼지만 웬만한 영상은 다 대본을 쓰고서 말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저는 말하기 실력보다 글쓰기 실력이 더 올라가는 셈이 된 거예요. 실제로 한 번 쓰는 게 아니라 한 번 쓰고서 며칠에 걸쳐서 다듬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한마디로 퇴고를 한 거죠. 그 자체가 엄청난 글쓰기 연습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닌데 어느 순간 보니까 굉장히 글쓰기 실력이 좀 세련되고 다듬어진 그런 걸 발견했습니다. 예, 이게 진짜 유튜브를 하고서 얻게 된 엄청난 부산물인 것 같아요. 예, 두 번째는 주변에서 인정을 해준다는 겁니다. 제가 원래 유튜브를 처음 했을 때는 구독자가 뭐 몇십 명, 몇백 명 그랬기 때문에 처음에 유튜브를 한다고 했을 때 주변 반응은 되게 약간 귀여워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되게 달라졌습니다. 되게 인정해주는 분위기예요. 그러니까 초반에는 아, 유튜브 한다고 하니까 구독자 몇 명인데 한 오백 명? 이렇게 말하니까 에 하면서 약간 귀여워하는 느낌이었다면, 요즘에는 오천 명이라고 말을 하니까 에 이게 아니라 와 이런 반응이에요. 네, 그렇게 저희 주변인들의 반응이 바뀌는 걸 보는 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저를 아직 인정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저를 다시 보고 인정하는 모습을 보는 게 되게 재밌었어요. 네, 그리고 그러고 나니까 다시 한번 더 놀래켜주고 싶은 마음도 생기고 그랬습니다. 유튜브는 구독자보다 그 조회수가 중요하긴 한데 아무튼 구독자 영 명에서 오천 명을 넘게 만드는 거니까요. 이 자체가 굉장히 제 스스로에게 떳떳한, 뿌듯한 그런 경험이 되는 것 같아요. 이것도 해냈으니까 다른 것도 해낼 수 있다, 이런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예, 세 번째는 퍼스널 브랜딩이 된다는 것인데, 쉽게 말해 유튜브 채널이 쉬지 않고 돌아가는 나에 대한 광고판이다 라는 거죠. 예, 사실은 제가 아직까지는 유튜브 채널로 인해서 엄청난 이득을 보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그런데 아무래도 약간의 공신력이 생긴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검색을 했을 때 제가 나온다는 자체가 가치가 있더라고요. 뭐 가령 제가 선생님들을 모시려고, 선생님 분들을 모시려고 공고를 냈는데 면접을 보러 오신 분들 중에 저희 학원을 검색하다가 제 유튜브를 발견하신 분들이 계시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저의 생각에 대해서 이미 좀 공감을 하신 채로 면접 보러 오신 분도 계셨고, 예, 가끔은 학부모님들께서도 제 채널을 보시거든요. 예, 그럴 때 뭔가 좀 더 신뢰성 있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고, 예, 그럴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예, 여기까지고요. 저는 유튜브를 한 게 정말 잘했다 싶어요. 삼 년 전에는 도전을 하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었는데 그 삼 년이라는 기간 동안 참 많은 발전이 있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요. 사실 지금 유튜브를 말하고 있는 거긴 하지만 저는 어떤 일이든 간에 그거를 굉장히 열심히 하면 좋다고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온전히 발휘할 수 있는 장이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미처 몰랐던, 가지고 있었는데 미처 몰랐던 능력을 발견할 수도 있고, 아니면 갖고는 있지만 아직 덜 발달된 상태인 능력이 발달될 수도 있고 그런 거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은 유튜브를 예, 말씀드리는 거긴 하지만 뭐 공부라든가 아니면 지금 하고 있는 일, 아무튼 현재 주어진 무언가를 굉장히 노력해서 꾸준히 잘 해나간다는 것이 참 가치가 있는 일인 것 같아요. 예, 오늘 영상만큼은 그동안 댓글을 남길까 말까 고민하시다가 결국은 안 남기신 분들이 계실 텐데, 예, 그런 분들도 어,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동안 제 채널의 영상을 봐주신 건 되게 감사드리고요. 예, 앞으로도 볼 가치가 있는 영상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